네, 오늘 도봉구민의 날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모르고 여기 앞에 들어오는데 지금 내가 가는 곳이 이곳이야 라고 물어봤을 정도로 와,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그만큼 이렇게 크게 축하하는 이 자리에 제가 함께할 수 있어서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방금 앞서서 막 다 일어나셔서 막 이렇게 뛰어놀기도 하고 했지만 저는 다시 한번 이 분위기를 살짝 따뜻하게 이렇게 내려앉고 그러려고 이렇게 왔는데 첫 번째 곡으로 참 좋은 사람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제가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을 해서 너무 감사하게 설운도 선생님께 이렇게 받은 우승 특전곡이었고요. 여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참 좋으신 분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들어볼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보니까 저기 뒤편에도 정말 많으시던데 반갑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또 네, 이쪽도 계시고요. 특별히 또 안전이 제일인 거 다들 아시죠? 네, 끝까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시간쯤이면 좀 어두워질 것 같아서 이 곡이 어울리지 않을까 했는데 뭐 도봉구에서는 충분히 저녁에 예쁜 별들이 보일 거다라는 생각에 골랐습니다. 별과 당신 여러분들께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뭐 여기서 뭐 밤에 별이 잘 보이지 않습니까 했는데 몇몇 분들이 그런가? 이러면서 서로 쳐다봤는데 네, 마음으로만 볼 수 있는 그런 별들 여러분들도 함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짧지만 함께 여러분들께서 이 보내주시는 에너지는 제가 또 잘 이렇게 또 충전을 해서 앞으로 더더욱 열심히 노래하는 그런 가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을 어떤 곡을 불러드릴까 했는데 네, 그러니까요.
안 돼, 많이 불러야지. 가면 안 돼.
뭐 우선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리고 또 더 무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셔야 됩니다. 이 곡은 또 명곡 중에 명곡이라고 생각하는데 마음으로만 따지면 뭐 이별하고 싶진 않지만 이별해야 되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별이라는 곡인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을 떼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워낙 또 시간 절약을 위해서 내려갔다 올라오지 않고 그냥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앵콜 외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정말 크게 축하하는 날인 만큼 다시 한번 함께 시간 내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지금 뭐 벌써 이제 5월이 다가왔습니다. 네, 더 좋은 일들로 가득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앞으로 또 계속 성장하는 그런 크로스오버 가수, 성악가로서 시작해서 크로스오버 가수로, 그리고 또 이제 트로트 가수로, 그냥 이제 가수로, 저 또한 한 주 한 주 어떻게 제가 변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계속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내일, 내일 모레 언제 더 좋은 일들이 생길지 모르니까 늘 행복하게 웃는 일들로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은 제가 최근에 신곡이 나왔는데 당신의 카톡 사진이라는 곡입니다. 아마 들으시면서 부모님이 많이 생각나실 것 같은데 지금 분명히 여기서도 나의 카톡 프로필 사진이 아마 꽃이나 산이나 뭐 가족이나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유심히 잘 들어주시면서 이 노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카톡 사진 보내드리고 이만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사랑받는 한국 가요계의 비욘세입니다. 예리 씨의 무대로 함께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